유월 이십구일 오늘의 말씀은 로마서 십육 장 일 절에서 십육 절입니다. 내가 겐그레아 교회의 일꾼으로 있는 우리 자매 뵈뵈를 너희에게 추천하노니 너희는 주 안에서 성도들의 합당한 예절로 그를 영접하고 무엇이든지 그에게 소용되는 바를 도와줄지니 이는 그가 여러 사람과 나의 보호자가 되었음이라. 너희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나의 동역자들인 브리스가와 아굴라에게 문안하라. 그들은 내 목숨을 위하여 자기들의 목까지도 내놓았나니 나뿐 아니라 이방인의 모든 교회도 그들에게 감사하느니라. 또 저의 집에 있는 교회에도 문안하라. 내가 사랑하는 에배네도에게 문안하라. 그는 아시아에서 그리스도께 처음 맺은 열매니라. 너희를 위하여 많이 수고한 마리아에게 문안하라. 내 친척이요 나와 함께 갇혔던 안드로니고와 유니아에게 문안하라. 그들은 사도들에게 존중이 여겨지고 또한 나보다 먼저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라. 또 주 안에서 내 사랑하는 암블리아에게 문안하라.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의 동역자인 우르바노와 나의 사랑하는 스다구에게 문안하라. 그리스도 안에서 인정함을 받은 아벨레에게 문안하라. 아리스도불로의 권속에게 문안하라. 내 친척 헤로디온에게 문안하라. 나깃수의 가족 중 주 안에 있는 자들에게 문안하라. 주 안에서 수고한 드루베나와 드루보사에게 문안하라. 주 안에서 많이 수고하고 사랑하는 버시에게 문안하라. 주 안에서 택하심을 입은 루포와 그의 어머니에게 문안하라. 그의 어머니는 곧 내 어머니니라. 아순그리도와 블레곤과 허메와 바드로바와 허마와 및 그들과 함께 있는 형제들에게 문안하라. 빌롤로고와 율리아와 또 네레오와 그의 자매와 올름바와 그들과 함께 있는 모든 성도에게 문안하라. 너희가 거룩하게 입맞춤으로 서로 문안하라. 그리스도의 모든 교회가 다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오늘 다민족 다계층 공동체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하겠습니다. 겐그리아 교회의 일꾼인 뵈뵈를 먼저 추천하죠. 오늘 말씀에 뵈뵈가 가장 먼저 나오는데 이 뵈뵈는 자매입니다. 겐그리아 교회의 일꾼이라고 소개합니다. 일꾼이라는 말은 단순한 일이 아니고 사역자라는 말입니다. 뵈뵈를 추천하는 목적이 있을 것입니다. 뵈뵈는 아마 이, 이 쓰여진 이 로마서를 가지고 로마로 간 인물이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합당한 예절로 그를 환영하라 라고 말합니다. 바울이 대신하여서 뵈뵈가 간 것처럼 바울을 환영하는 것처럼 뵈뵈를 한 식구로 대우해 주라 말씀입니다. 요약하면 뵈뵈를 이 바울이 추천하는 것은 복음 안에서 주를 섬기고 사랑하는 자이기에 그를 인정하고 환영해 주라는 말씀이고, 또 바울을 대신해서 편지를 전하고 읽어줄 설명자이기 때문에 바울을 대하듯이 그녀를 잘 섬기라 그런 말을 하고 있습니다. 또 독자가 문안해야 될 사람들을 소개하고 있는데요. 삼 절부터는 교회와 가정 또는 개인 합해서 열여섯 그룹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하나하나 좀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브리스가와 아굴라입니다. 어, 로마에서 어, 고린도로 왔다가 바울을 만나 복음에, 어, 복음을 배우고 장막을 만드는 일을 함께 하였습니다. 브리스가가 아내였죠. 먼저 이름이 나오는 것을 보면 왕성한 활동을 하였던 것 같습니다. 복음을 위해 목숨을 걸고 섬겼다고 어, 그렇게 소개하죠. 어, 바울은 어, 정말 이 브리스가와 아굴라의 도움을 많이 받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한 많은 교회들이 이 브리스가와 아굴라의 도움을 받고 복음을 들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이렇게 헌신된 부부, 또 헌신된 가정, 헌신된 주님의 자녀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브리스가와, 브리스가와 아굴라 교회에 문안하라 그렇게 말합니다. 어, 이들이 속해 있는 사람들과 가정교회가 있었습니다. 아마 브리스가와 아굴라 집을 개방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자기 집에서 예배를 드렸는데 그 집에 있는 가족들, 가솔들, 하인들 또는 그 집에서 함께한 그러한 교인들, 어, 이 모든 교인들에게 문안하라 라고 말한 것입니다. 이 브리스가와 아굴라는 집과 직장, 삶 모두가 하나님과 교회에 헌신된 충성된 부부였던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또 세 번째, 에베 베노인데요. 에메베, 에메네도, <laughs> 에메네도에게 문안하라 라고 말합니다. 이는 아시아에서 처음 맺은 열매다 그렇게 말하죠. 어, 바울이 사랑하는 자이고 아시아에서 처음 얻은 이 차 아마 전도 여행 때 에베소에 들렸을 때 얻은 회신자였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번째 마리아입니다. 로마 교회에 위해서 많이 수고했다 그렇게 고백합니다.
또 안드로니고와 유니아에게 문안하라 라고 말합니다. 이들은 바울의 친척들입니다. 바울이 투옥되었을 때 함께 감옥에 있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어, 사도들에게 존중을 받고 있었고 어, 바울보다 먼저 예수를 믿은 어, 초대교회, 그러니까 예루살렘 교회 성도였던 것 같습니다. 또 여섯 번째 암블리아이고 또 일곱 번째 우르바노 스다구입니다. 이 우르바노 스다구는 로마 이름과 헬라 이름입니다. 어, 바울의 동역자로 로마에 이주한 사람인 듯 보입니다. 그리고 여덟 번째는 아벨레인데요. 헬라 이름입니다. 그를 메시아 안에서 인정받은 자로 소개합니다. 또 아홉 번째 아비스불로인데요. 어, 이 아비스불로의 집에 속한 사람들이라고 하죠. 아비스불로는 아마 믿지 않는 유대인인 것 같습니다. 헤롯 대왕의 손자인 것 같고요. 그 집의 사람들이라는 것은 아리스토불로의 집에 속한 노예나 일꾼, 어, 그리고 그 가솔들이겠죠. 그 중에 예수 믿는 사람들을 말합니다. 또 열 번째 헤로디온인데요. 바울의 친척입니다. 로마에 이주한 사람인 것 같고, 또 열한 번째 나기수의 가족들 중에 믿는 사람들입니다. 이 나기수의 가문에서 믿는 사람들 말하는데 아마 아, 어, 아비스불로의 집에 속한 사람들하고 비슷한 그 가문에 속한 믿는 사람들을 말하고 있습니다. 어, 두루베나와 두루보사 자매인데요. 아마 쌍둥이인 것 같습니다. 열세 번째 벗인데요. 주 안에서 수고한 사람입니다. 열네 번째 루포와 그의 어머니라고 소개하는데 마가복음에 의하면 루포의 아버지는 구레네 사람으로서 예수님이 골고다로 끌려갈 때 십자가를 지고 대신 간 시몬으로 추측됩니다. 그래서 그가 예수님의 십자가를 본, 직접 본 몇 안 되는 증인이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를 통해서 가족들이 믿고 지금은 온 가족들이 교회를 섬기는 자들이 되었습니다. 열다섯 번째 아순그리도와 블레곤과 허메와 바르, 바드로바와 허메, 허바, 허마의 그 형제들이죠. 네, 그들은 로마에 이주한 이주민들인데 가정교회 구성원인 것 같습니다. 빌롤로고와 율리와 네레고, 어, 그의 자매들 올룸바, 어, 함께한 성도들입니다. 자, 이렇게 로마 교회의 열여섯 그룹을 소개하고 그들에게 문안하라 이렇게 말하죠. 자, 오늘 제가 소개한 것처럼 이런 이들 사람들은 다 다른 어떤 문화와 배경을 가지고 있던 사람들입니다. 이방인이고 또 유대인이고 남자이고 여자이고 노예이고 자유인이고 사회적 신분과, 신분이 높은 사람이고 또 낮은 사람이고 다인종, 다계층, 다민족 사람들이 섞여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들은 하나로 교회를 섬겼습니다. 세상은 차별하지만 교회는 차별하지 않고 예수 한 분을 믿고 하나의 교회를 이루어서 믿음으로 나아가는 공동체가 바로 교회 공동체인 줄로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교회가 하나 되도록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서로 기도하고 서로 배려하고 서로 사랑하고 서로 추천하는 그러한 축복된 공동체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 제가 이, 이 이름과 이런 어떤 가족들을 또 어, 그룹들을 보면서 아, 이 사람들이, 이 이름들이 생명책에 기록된 사람들이구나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칭찬하는 사람들이죠. 생명책에 기록되고 하나님의 칭찬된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주님의 놀라운 그런 교회를 섬기고 사랑하고 주의 일꾼이 된 사람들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이런 사람들이 되어서 생명책에 기록되고 하나님께 칭찬 듣는 주의 자녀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나라를 함께 이끌어가는 지체들입니다. 교회 지도자들이죠. 저와 여러분들이 다 주님의 교회를 이끌어가는 지도자인 줄로 믿습니다. 어, 함께 하나님의 나라를 이끌어가는 지체들입니다. 어떤 분도 쓸모없는 사람이 한 사람도 없습니다. 그곳에서 맡은 부분에서 해야 될 일들을 감당하는 사람들이죠. 함께 사랑하고 섬기고 도와주는 지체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뵈뵈를 추천하고 또 열여섯 그룹을 추천하는 사도 바울을 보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그들에게 함께 문안하자고 말하는 이 사도 바울의 모습을 보면서 정말 하나님의 교회에 충성된 일꾼이 하나님 정말 주님의 교회들을 이끌어간다는 것을 살펴봅니다. 하나님, 저희들이 주님의 생명책에 기록되어지고 또 교회를 섬기는 아름다운 주님의 일꾼이 되기를 원합니다. 축복하여 주셔서 정말 하나님의 그 칭찬받는 일꾼으로 세움받기를 원하고 또한 하나님의 생명책에 기록된 주님의 자녀들, 아들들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주님의 놀라운 은혜 가운데 살아가게 하시고 공동체를 섬기게 하시고 함께 주의 교회를 이끌어가는 많은 지체들을 정말 섬기고 사랑하고 배려하며 또한 추천하고 또 칭찬하는 그러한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